안녕하세요, 김준혁입니다. 오늘은 제 능지를 테스트하기 위해 브레인아웃을 들고 왔는데요. 바로 한번 해보죠. 제가 예전에 해본 적이 있는데 한번 그 기억 다시 살려서 해봅시다. 근데 기억나면 안 되지 않나? 역시 수박이 제일 크지. 안 낚여. 오리 몇 마리? 저기 한 마리는 병아리죠? <laughs> 여기서 제일, 여기서 누가라고 했으니 해가 제일 크죠? 음, 여기서 수박을 하나씩. 오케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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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나이스. 여기서 고양이 발? 고양이 발은 고양이가 닮았지. 삼각, 삼각형 몇 개일까? 어, 열한 개. 아이, 너무 쉬운데 오랜만에 해도? 오, 물 커진다, 물 커진다. 역시 이게 제일 큰 거지. 아, 깨기 위해. 아무튼 자, 부엉이를 깨워주세요. 음, 밤으로 바꾸면 깨지 않을까요? 깨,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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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후후. 나, 이 먹을 수 없는 것? 이거, 이거 둥지지, 둥지. 오케이. 이거? 두 개 동시에 눌, 어, 그래. 동시에 누르면 되지. <laughs> 아니, 아니요. 안 봤는데. 어, 가장 어두운 색. 그래, 저거 글자가 가장 어둡네. 머리카락이 몇 개 있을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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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꼬마야, 너가 많이 힘들겠다. 어. 여기 오리한테 물을 먹여주세요. 음, 어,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네? 무튼 드민식이 성립하게. 어, 여기서 이걸 하면은 이렇게 되니까. 이, 이거, 이거 일, 일로 뭐 하는, 어, 어, 이거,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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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래, 이렇게, 이렇게. 코끼리가 외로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를 사귀어야지. 어. 한번 꼭 눌러볼까? 이 뭐 되는 게 있나? 뭐 여기도 어, 꾹 눌렸더니 복사 나오네. <laughs> 이렇게 한다고 그냥? 기름을 냉장.
뭐 다음 스테이지 블록을 채워보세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이렇게? 어, 안, 이게 맞나 이게? 음, 이 맞나? 어, 어, 음, 음, 어, 이, 이, 야, 씨, 모른데, 이, 진짜. 오, 뭐야, 맞았다. 오, 뭐야, 맞았네, 저게? 뭐야, 기린 봉. 구독, 좋아요. <laughs> 무튼, 기린목은 뭐, 해리포터가 기르던 동물인 걸로. 무튼, 담배는 건강에 해롭습니다. 이, 이, 못하게 해야지. 어, 뭐 없니? 뭐, 뭐, 꿍, 뭐, 해봐? 뭐, 뭐든? 아, 브레인아웃 오랜만에 해도 뭐 별거 아닌데요? <laughs> 무시하지 않겠습니다. 무튼 돼지 저금통 안에 몇 개? 이거, 이거 이렇게 세 개 넣으면 세 개 아니냐? 세 개가 아니네? 뭐 이것도 뭐 동전돈 뭐 뜯어? 저 돼지 새끼 저거 대가리 뜯어버려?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열네 개. <laughs> 열네 개. 이 열네 개지. 어? 뭐 능지 테스트니까. <laughs> 다시 세면은, 아, 그래, 열다섯 개네. 음, 그래, 열다섯 개지. 배가 고프다, 고라, 고라, 고라. 뭐 이거 움직여지네? 뭐야, 이거. 어? 어, 이거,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아, 달걀 노른자. 뭐, 원을 팔 등분? 몇 번 잘라야 할까요? 팔 등분 하려면은 네 번 잘라야 되지. 총 네 번. 어? 네 번이 아니라고? 두 번도 아닌데, 두 번은 이 등분 나왔는데, 세 번은 육 등분 나오고. 팔? 말 그대로? 아니네. 이것도 일부터 팔까지 이것도 해봐야 되나? 일부터? 어, 여기 이것도 뭐 꾹 누르면 나올 거야, 뭐.
이, 막 터치해봐. 막 확대하고 꼭 눌려봐. 뭐 없냐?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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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일부터 적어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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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지. 개 같네. 뭐야 이거? 개미가 몇 마리 있는지 살펴보세요. 일곱 마리잖아. 아닌가? 뭐 더 있나? 뭐 더, 더, 더 있나? 일곱. 어? 미친? 너희들 뭐 나왔니? 이 뭐가 있냐? 음. 아이, 뭔데, 씨. 아, 진짜. 이, 이, 하. 뭐, 뭔데, 이거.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음, 이, 한 번, 한 번, 음, 돌을 확대, 아, 아, 아. 하, 여러분들, 저는 빵 먹으리라 그래요. 어, 뭐야. 열다섯 개 아니네? 열네. 아니야? 그럼 열여섯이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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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음, 아, 열일곱. <laughs> 열일곱. 구독, 좋아요. <laughs> 규칙을 답을 찾아 써보세요. 어, 규칙? 첫 번째 거는 새우가 없어서 영이고, 두 번째 거는 일이고, 저거, 음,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졌냐? 브레인아웃 오랜만에 해도 별거 뭐 아닌데요? 응? 크흠, 무튼 역시 수학은 오반가? <laughs> 어허... 규칙이 뭐죠? <laughs> 이거는, 음, 어, 이거 지금 그거 같거든요. 이거 옆으로 갈 때마다 두 배씩 늘어나는 거? 음, 그러면은 여기가 몇이지? 어, 여기 이게 팔? 아닌데? 구, 이 구다, 구다, 구다. 아, 오케이. 어서 출구로 탈출하세요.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지네? 싫어? 이, 이렇게 탈출이 된다고? 헐. 이 게임이 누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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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공유. 이미지의 모든 사람을 찾아보세요. 저것도 사람이야? 오케이. 여덟 마리의 동물 찾기. 어, 이렇게 하고, 이거 구, 어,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왜 저기에 비가 내리니? 너가 왜 거기서 나와? 성냥 두 개를 움직여 의자를 똑바로 놓아보세요. 어, 이렇게? 아닌데? 음, 이렇게? 어, 하나 됐다. 어, 다음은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이거는 뭐 움직이는 게 아니네. 일단은 이렇게 하는 게 맞네? 일단 이건 맞고, 어, 다음이 뭐지? 이것도 아닌데. 음, 어, 이, 뭐지? 이게, 음, 음, 일단 저건 맞는데? 음, 이건 맞아. 어, 이, 어, 뭐야. 이러, 이, 이, 이렇게 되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유바.